내향형 영어의 비밀. 내향성이 소심함으로 해석되어 자책했던 이들에게 자기 이해와 위로, 용기를 주는 영어 공부법. 과거에는 영어를 배우고 싶다면 학원에 가거나 온라인 강의를 결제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돈을 들이지 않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영어를 공부하는 이들이 늘고 있다. 양질의 학습 자료와 다양한 영어 콘텐츠를 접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이 넘쳐나기 때문이다. 이 책 내향형 영어의 비밀의 저자 일간 소울영어 레바 김 또한 그런 영어 채널 중 한 곳이다. 하지만 타 채널들과의 분명한 차별점이 있다. 바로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한 영어 콘텐츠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까지 준다는 사실이다. 이는 심리학을 전공한 영어 강사라는 독특한 타이틀의 소유자가 운영하는 채널이기에 가능했다. 저자는 본인의 특성을 살려 영어의 심리를 더한 공부법 책 내향형 영어의 비밀을 출간했다. 이 책은 영어 공부 이전에 각자의 성향을 이해하는 단계가 선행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이십 년간 쌓아온 강의 노하우를 살려 각 성향에 맞는 공부법까지 제안한다. 특히 내향성이 소심함으로 해석되어 자책했던 이들에게 자기 이해와 위로, 용기를 줄 것이다.